레원이! 레원이가 보행기 대신에 끌고 다니는 것은 1번 람보르기니 무르셀라, 네, 2번 인력거, 3번 소룡이. 안녕하세요. 오일파이터 오꼬맘 하나보노입니다. 여러분, 저 드디어 그 단어도 참 낯간지러운 돌끝맘을 앞두고 있습니다. 돌끝맘이 뭐냐면요, 돌이 끝난 맘. 네. 12개월 동안 이제 우리 아기를 아주 열심히 키워냈다. 뭐 그런 엄마에게 주어지는 그런 칭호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돌끝맘 이전에 뭐 돌준맘 이런 것도 있다고 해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돌잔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 이제 메이크업 해주시는 쌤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스킨케어를 하는 게 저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돌끝맘 하나보노의 돌잔치 스킨케어 시작합니다. 마스크가 해제가 되었잖아요. 근데 뭐 아직 쓰는 것도 있지만 저는 이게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저처럼 이제 트러블, 유분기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또 마스크 안이 굉장히 사우나 같기 때문에 내 모공 속에서 유분기 뿜뿜 뿜어져 나온다. 근데 이제 드디어 해제가 됐기 때문에 너무 후련합니다. 하지만 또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스크는 해제되었지만 그 전에 계속 마스크를 쓰고 다녔기 때문에 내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다 보인다. 지금 피부 상태 보시면 뭐 색소 침착에 중간중간 이제 울긋불긋한 부분도 있고 난리도 아닙니다. 왜 이렇게 됐냐면 마스크 쓴 상태로 히터 바로 앞에 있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메이크프렘 인테카 진정 토너. 물 타지 않은 진한 시카가 들어가 있습니다. 느낌 오시죠, 여러분? 물을 타지 않은 진한 시카에서 느낌 온다 와. 처음에는 인테카가 뭐지? 했다니까요. 병풀 진정 핵심 성분인 테카, 흡수력을 높이는 특허 공법이 적용되었어요. 진한 시카 성분인 만큼 진한 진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이 제품은 특히 자연 유래 필링 성분인 PHA가 함유되어 있어요. 찰랑찰랑 워터 제형의 토너, 각질도 같이 진정시키는 토너입니다. 이 토너 있죠, 여러분? 진짜 피부 거칠거칠하고 화장 정말 뭘 해도 안 먹는 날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이렇게 화장솜에 덜어서 피부를 한번 가볍게 닦아내주세요. 전 요즘에 좀 되게 얇은 화장솜에 뜯어서 쓰고 있어요. 이게 토너 같은 거 닦토해줄 때 내용물을 정말 빨리 흡수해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줄 땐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 겹 화장솜으로 닦아내주고 그리고 한 번 더 흡수시켜주기.
이번에는 찹찹찹찹 닦아주고 채워주고. 내일처럼 메이크업 지속력이 관건인 날에는 이렇게 해주면 화장이 진짜 찹찹 스펀지처럼 잘 먹는다. 메이크프렘 인테카 진정크림. 이 녀석도 물타지 않은 녀석입니다. 아주 진한 인테카. 오늘처럼 피부에 진정이 필요한 날에는 꼭 챙겨서 바르고 있는 최애템입니다. 요즘 미세먼지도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스크 쓰고 다녔는데 또 미세먼지 안 좋지 마스크까지 같이 쓰니까 피부가 진짜 완전 메롱메롱 메롱메롱 메롱 이루 말할 수 없다. 거기다 히터까지 직방으로 맞아버렸습니다. 피부 좀 지켜보겠다는데 이놈의 외부 환경들이 도움을 안 주네요. 그래서 요 인테카 진정크림 계속 팍팍 쓰다 보니까 요만큼밖에 안 남았습니다. 또 사야겠다. 아니나 다를까 이 녀석은 임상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자극에 특화되어 있는 크림이다. 제형 보시면요 여러분, 이거 약간 천년의 자극도 완화시켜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제형입니다. 자극받은 피부를 아주 편안하게 감싸주면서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마치 수분 이불 같은 크림. 엄청 시원하고 수분감이 아주 그득그득해 보이는 제2제형이죠. 이게 3중 히알루론산이 더해져서 그런가? 수분감이 진짜 탱글탱글해 보여요. 진정 효과는 뭐 말해 뭐해. 발림성 너무 좋다. 저는 유분기가 많기 때문에 크림 발랐는데 어? 뭔가 수분감 가득해 보이는데 시간 지나면은 막 유분기 올라오고 이런 제형의 크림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끈적임이 진짜 없어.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봐도 진짜 없어. 내일을 위하여 피부 진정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예뻐 보일 돌끝맘을 위해서. 제가 메이크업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을 잘 발라주는 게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해요. 조금씩 여러 번 덧발라주라고 하더라고요. 제품을 뭔가 빠르게 많이 바르지 말고 피부가 받아들일 시간을 주는 거죠. 제가 진짜 수부지라서 속이 건조한 편인데 이 제품 바르면은 이렇게 속에서부터 수분감이 올라오는 게 보인다니까요. 한 번 더 평소에 건조함을 호소하는 부분에 덧발라줍니다. 저 요즘 이렇게 입가가 좀 건조하더라고요.
한 돌 정도 되니까 이제 육아가 조금 쉬워지는 듯, 또 수월해지는 듯 약간 그렇습니다. 근데 또 육아는 모르지 못한 어떤 미지의 세계를 등반하는 느낌이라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겠죠. 그치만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뿅! 돌잔치 준비. <laughs> 꼭두 새벽부터 나와주셨습니다. 너무 이르십니다. 저는 막 대학교 때는 진짜 핑크색, 핫핑크 키릴 막 이러고
맞아. 그거 꽂혀있을 때였지.
스타킹.
그때는 자기가 뭐가 예쁜지 몰랐더라서.
그때 한참 유행할 때 올슨잠이었는데 <laughs> 해골무늬 막 머플러.
어, 맞아, 맞아. 맞아. 긴 티.
엄마의 변신, 엄마의 일탈. 출격 전 엄빠 3 <laughs> 레. <laughs> 엄빠 3레. 울지 마. 왜 울어? 네 생일인데. 진짜. 기분이 좀 나아졌나요? 기분이 나아지셨나요?
오늘 레원이 생일, 오빠 생일이에요.
레온이 생일이에요. 잡을 거야 이거?
뭐.
잡을 거야?
예.
<laughs> 다쳐가지고. 엄마는 지금 영등포래.
아이?
막혀가지고.
그냥 빨리 출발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환장 촬영.
어. 근데 잘 오고 있어, 지금.
조용해 지금. 야야야야야. 태아가 저기서 울기 시작해서.
아, 진짜 <laughs> 너무 웃기네. 갑자기 조용해졌어.
<laughs> 난 저러면 안 되겠다 이러는 건가? <laughs>
자, 생일 축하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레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어머니 아버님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촛불 끄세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박수!
지금 기분이 조금 좋아졌어요.
가까이 오세요.
자, 발등 맞춰. 이모가 이거 강요하는 건 아니야. 그냥 조기 교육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이제 가서 이렇게 한번 쑥 잡게끔 해보세요. 자, 우리는 다 같이 래원이 잡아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래원이 잡아라!
내가 뭘 할래?
숭숭. 오! 엽전 잡았어요.
엽전 잡았고.
엽전 잡았고 이지망. 붓 잡았고. 자, 됐습니다. 붓을 잡은 거예요. 돈도 벌고 공부도 잘하고. 어머니 어때요? 만족?
래원이 생일 축하해 주시러 여기까지 오셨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 키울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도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오늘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오늘 래원이 성장 영상도 있고 또 퀴즈가 있어요, 오늘. 그래가지고 퀴즈를 통해서 또 소정의 상품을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을 유심히 오늘 봐주세요. <laughs> 협찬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일단 테슬라 창업주죠. 일론 머스크 씨가 아침에 보내주신 김정문 알로에 마스크팩 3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에 나왔던 영상인데요. 래원이가 무서워하는 것은 1번 아바타, 2번 소령이, 3번 반점이, 4번 기가지니.
기가지.
손 들고 하셔야 돼요.
4번 기가지니.
4번 기가지니. 맞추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스크팩이고요. 네. 그 다음 선물은 네, 정답이라고 외쳐 손을 들어주셔야 돼요.
정답이라고 외쳐야 돼.
다음 선물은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리오넬 메시가 훈련할 때 꼭 바른다는 김정문 알로에의 선크림입니다. <laughs> 네, 이번 레몬이가 먹지 말라는데 먹은 것은?
정답.
아, 아직 문제 되지 않았습니다. 아, 태영입니다, 어머니. 네. 1번 치킨, 2번 라면, 3번 고양이 사료, 4번 거북이 사료. 정답 외치셔야 돼요.
정답 여기서 고양이 사료?
정답 외치셔야 돼요. 네, 고양이 사료입니다. 네, 선크림입니다.
저는 먹을 수 있지.
네.
잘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안티에이징 크림이에요. 안티에이징 크림 드릴게요. 네. 래원이가 보행기 대신에 끌고 다니는 것은 1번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 네, 2번 인력거, 3번 소룡이, 4번 쌀통. <laughs> 건우한테 양보하지 않으시겠습니까? <laughs> 양보하시죠? <laughs> 네, 저기요. 네, 쌀통.
쌀통 정답.
잘했다. 잘했습니다. 효도했다. 네. 야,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이제 식사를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와, 그 노래 정말 재밌다. 다시 한번 불러줄 수 있니? 아, 돌잔치 끝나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얼굴에 변장은 벗지 않았지만 옷차림이 너무 힘들다. 하지만 나도 이제 낯간지러운 그 단어를 쓸 때가 되었군.
어떤 건데?
바로 돌끝맘. 돌끝맘. <laughs>
돌끝맘?
돌이 끝난 밤, 돌끝맘. 나도 이젠 돌끝맘. 오늘 자축으로 돌잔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